아내를 위한 기도 다섯째 날. 아내의 눈물이 꽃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말씀. 주께서 나의 유리함을 셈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시편 56편 8절 말씀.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제 곁에 아내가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녀의 미소 뒤에 감춰진 작은 눈물과 조용한 한숨을 주님은 아시지요. 제가 보지 못하는 고단함을 주님은 매일 안아주시고 위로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주님, 아내의 눈물이 슬픔의 끝이 아닌 꽃피움의 시작이 되게 하소서. 쏟아낸 그 눈물자리에 기쁨이 피어나고 소망이 자라나게 하소서. 제가 아내의 아픔에 눈 감지 않게 하시고 그녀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남편 되게 하소서. 말없이 기대어도 괜찮은 따뜻한 어깨가 되어주게 하소서. 주님, 제 사랑하는 아내가 오늘도 사랑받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하시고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이 가정이 얼마나 복된지를 매 순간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 제가 아내의 평생 기도 응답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녀가 지치고 흔들릴 때마다 사랑으로 다시 붙들 수 있는 든든한 믿음의 남편이 되게 하소서. 오늘도 아내를 축복하소서. 그녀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그 손이 닿는 곳마다 생명의 향기가 피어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